안녕하세요, 토토부장입니다. 오늘은 1등 상금이 3번 이월된 야구토토 승1패 73회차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 시청하시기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난 야구 승1패 72회차 유튜브 멤버십 조합픽이 3등에 적중했습니다. 분석 영상에서 공유드린 전체 공개 조합픽을 베이스로 구매 금액을 줄이고 과감하게 가져간 조합픽이 등수에 들어간 만큼 시청자분들도 분석 영상을 참고하시고 자신의 생각을 과감하게 픽에 반영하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근거 있는 분석을 통해 미력이나마 도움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토토부장 채널이 유튜브 멤버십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유튜브 멤버십 분들께 공유드렸던 프로토와 야구승 1패 적중 내역입니다. 본격적인 축구 시즌을 맞아 주요 리그 및 A매치 조합픽들이 높은 적중률을 기록하고 있고, 후반기로 접어든 야구 역시 미국 메이저리그와 국내 일본 야구 조합픽들이 꾸준하게 적중하면서 유튜브 멤버십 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구독 버튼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누르시면 토토부장 유튜브 멤버십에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토토부장 유튜브 멤버십은 합리적인 금액으로 멤버십 분들께 검증된 적중률의 조합픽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야구 조합픽까지 받아보시려면 VVIP 등급으로 가입해 주셔야 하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시청자분들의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경기는 SSG 랜더스와 두산 베어스의 경기입니다. 먼저 오늘 1번 경기로 들어온 SSG와 두산, 3번 경기로 들어온 KT와 한화의 경기는 우천 취소 가능성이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홈팀 SSG의 선발은 미치 화이트, 원정팀 두산의 선발은 최민석입니다. 이 경기는 투타 전력 모두 홈팀 SSG가 앞서 있는 경기입니다. 먼저 화이트는 최근 피칭 내용이 썩 좋지 않고 올 시즌 두산을 상대로도 약했지만 SSG는 리그에서 가장 강력한 불펜진을 보유 중인 만큼 화이트가 무너지지 않는 선에서 버텨준다면 최근 타격감이 살아난 타선이 두산의 최민석을 충분히 공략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두산 최민석은 올 시즌 SSG를 상대로 3경기 0승 1패, ERA 1.64로 준수한 피칭 내용을 보여줬지만 당시 SSG 타선은 타격감이 좋지 않았고 최민석은 최근 등판한 5경기에서 18실점을 기록했을 정도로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원정 경기 등판이 쉽지만은 않아 보입니다.
최근 SSG 타선은 얼마 전에 있었던 NC 원정에서 에레디아와 최정, 한유섬과 류효승으로 이어지는 타순에서 4연속 홈런을 기록했을 정도로 타격감이 살아났기 때문에 타자 친화적인 홈구장 랜더스필드에서 타격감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 경기는 홈팀 SSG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는 NC 다이노스와 롯데자이언츠의 경기입니다. 홈팀 NC의 선발은 라일리 톰슨, 원정팀 롯데의 선발은 나균안입니다. 이 경기는 선발 투수만 놓고 보면 홈팀 NC가 우세해 보이는 경기지만 두 팀은 전통적으로 만나기만 하면 접전을 많이 펼쳤고 원정팀 롯데는 5위 싸움을 치열하게 벌이고 있기 때문에 변수가 있어 보이는 경기입니다. 특히 NC는 최근 불펜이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팀의 에이스 라일리가 최대한 긴 이닝을 소화해줘야 하고 롯데는 천신만고 끝에 부상에서 복귀한 캡틴 전준우가 활약해줘야만 하는 상황입니다. 전준우는 NC 라일리 상대로 올 시즌 3타수 1안타, 2루타 1개를 기록했기 때문에 이번 경기 역시 이 전준우의 활약 여부가 상당히 중요하겠습니다. 롯데 나균안도 올 시즌 NC를 상대로 한 경기에 등판해 6과 3분의 1이닝 무실점 호투했기 때문에 나균안이 무너지지 않는 선에서 버텨준다면 롯데도 기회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경기는 서로가 승리를 노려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승과 패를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경기는 KT 위즈와 한화 이글스의 경기입니다. 홈팀 KT의 선발은 고영표, 원정팀 한화의 선발은 코디 폰세입니다. KT의 토종 에이스와 한화의 용병 에이스의 맞대결이 되겠습니다. 다만 최근 두 팀은 분위기가 너무 다른데 홈팀 KT는 어제 LG와의 더블헤더를 모두 패배하면서 SSG와의 3위 경쟁에 빨간불이 켜졌고 반면 한화는 직전 기아와의 3연전을 깔끔하게 스윕하면서 최근 4연승, 1위 LG를 3경기 차로 바짝 추격하면서 막판 기적의 1위 탈환을 노려보고 있습니다. 게다가 올 시즌 고영표는 한화 상대로 2경기 0승 1패, ERA 3.75와 더불어 피안타율이 2할 7푼 7리로 다소 높았고 무엇보다 KT는 직전 LG와의 3연전에서 30실점을 기록했을 정도로 불펜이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최근 타격감이 살아난 한화 타선을 실점 없이 막아내는 건 쉽지 않아 보입니다. 반면 한화의 폰세는 여전히 17승 무패 대기록을 이어가고 있고 올 시즌 5번의 KT전 등판에서 4승 0패, ERA 0.93으로 극강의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 경기 역시 계산이 서는 피칭 내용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KT전 등판을 위해 어제 기아전 폰세 대신 윤산흠을 선발 투수로 기용하는 승부수가 먹힌 한화이기 때문에 충분한 휴식을 취한 폰세 쪽이 우세해 보이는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원정팀 한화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경기는 피츠버그 파이리츠와 애슬레틱스의 경기입니다. 홈팀 피츠버그의 선발은 아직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미치 켈러가 유력하고 원정팀 애슬레틱스의 선발은 루이스 세베리노입니다. 피츠버그 켈러는 올 시즌 30경기 6승 14패, 평균 자책점 4.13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2023년 13승, 지난 시즌도 11승을 기록하면서 올 시즌에도 기대를 모았던 켈러지만 유독 승운이 따라주지 않았고 득점 지원을 받지 못하는 경기들도 많았어서 6승 14패라는 저조한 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피츠버그는 목요일 기준으로 최근 12경기 1승 11패, 이 구간 팀 평균 득점이 2.3점일 정도로 빈공에 허덕이고 있고 실제 팀 타율도 메이저리그 30개 팀 중 28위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올 시즌 유독 켈러가 등판하는 경기에서 득점 지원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최근 피츠버그 타선의 타격감이라면 이번 경기도 쉽지만은 않아 보입니다. 원정팀 애슬레틱스의 선발은 루이스 세베리노인데 세베리노는 올 시즌 27경기 6승 11패, 평균 자책점 4.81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올 시즌 애슬레틱스가 야심차게 팀의 1선발로 영입한 세베리노지만 성적에서 알 수 있듯이 기대 이하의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고 7월 말부터 8월 초까지 4연승을 기록하면서 흐름을 탔었지만 부상을 당하면서 상승세가 한풀 꺾인 상황입니다. 그래도 애슬레틱스는 목요일 기준으로 팀 타율 4위, 홈런 공동 4위를 기록 중일 정도로 올 시즌 타선은 제 몫을 해주고 있는데 특히 강력한 신인왕 후보로 거론되고 있는 닉 커츠를 필두로 제이콥 윌슨과 타일러 소더스트롬, 셰이 랭겔리어스까지 소위 포텐이 있는 유망주들이 모두 대박을 쳐줬기 때문에 확실히 타선의 화력만큼은 피츠버그에 비해 몇 수 앞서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최근 세베리노의 피칭 내용이 불안한 만큼 타선의 힘을 바탕으로 경기를 풀어나간다면 애슬레틱스가 충분히 해볼 만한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이 경기는 원정팀 애슬레틱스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신시내티 레즈와 시카고 컵스의 경기입니다. 홈팀 신시내티의 선발은 닉 로돌로, 원정팀 컵스의 선발은 이마나가 쇼타입니다. 신시내티 로돌로는 올 시즌 26경기 8승 8패, 평균 자책점 3.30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데뷔 4년차 만에 팀 선발 로테이션의 핵심으로 자리 잡은 로돌로인데 지난 시즌 9승을 기록한 데 이어 올 시즌 현재 8승을 기록하면서 제 몫을 해주고 있습니다. 좌투수의 이닝 소화력도 준수한 편이기 때문에 여러모로 장점이 많은 투수지만 피홈런이 많은 단점이 있기 때문에 타자 친화적인 홈구장 그레이트 아메리칸 볼파크 등판 경기에서 실제 피홈런이 더 많은 로돌로입니다. 직전 애슬레틱스전 원정 등판에서도 타자 친화 구장에서 피홈런을 3개나 허용했던 로돌로기 때문에 이번 경기 역시 상대팀 타선의 일발 장타를 주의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특히 컵스의 이안 햅과 니코 호너, 스즈키 세이야 등 다수의 타자들에게 고전했었던 로돌로기 때문에 호투를 장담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원정팀 컵스의 선발 이마나가는 올 시즌 23경기 9승 7패, 평균 자책점 3.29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메이저리그에 입성한 이마나가 때 데뷔 시즌부터 15승을 기록하면서 팀의 에이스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다만 올 시즌에는 지난 시즌만큼의 퍼포먼스를 보여주지는 못하고 있고, 특히 최근 7경기에서 기록한 피홈런이 10개일 정도로 장타를 다수 허용하고 있는 만큼 타자 친화적인 신시내티의 홈구장 등판 경기에서 조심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그래도 원정팀 컵스는 이미 가을 야구 진출이 확정됐고 이마나가가 신시내티 타자들을 상대로 강했기 때문에 한결 편한 마음으로 투구에 임한다면 이마나가가 반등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이 경기는 원정팀 시카고 컵스의 근소한 우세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컵스의 승리와 두 팀의 한 점차 접전 구도까지 함께 추천드리겠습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템파베이 레이스와 보스턴 레드삭스의 경기입니다. 홈팀 템파베이의 선발은 드류 라스무센, 원정팀 보스턴의 선발은 게럿 크로셰입니다. 템파베이 라스무센은 올 시즌 29경기 10승 5패, 평균 자책점 2.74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23년과 24년 부상으로 인해 경기를 얼마 뛰지 못했던 라스무센인데 올 시즌에는 꾸준하게 선발 로테이션을 돌면서 제 몫을 해주고 있습니다. 다만 현재 템파베이는 목요일 기준으로 최근 12경기 3승 9패 하락세를 타고 있고 주전 유격수 김하성까지 애틀란타로 떠나보내면서 사실상 이번 시즌 동력을 잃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올 시즌 라스무센이 등판한 29경기 중 11경기가 한 점차 승부였던 점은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원정팀 보스턴의 선발은 게럿 크로셰인데 크로셰는 올 시즌 30경기 16승 5패, 평균 자책점 2.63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올 시즌 보스턴이 팀의 에이스 역할을 맡기기 위해 화이트삭스로부터 야심차게 영입한 크로셰인데 입단 첫 시즌부터 16승을 기록하면서 기대에 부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다승 공동 3위, 평균 자책점 4위, 삼진 단독 1위를 달리면서 타릭 스쿠발과 더불어 아메리칸 리그 사이영상 유력 후보로 거론되고 있는 크로셰입니다. 이미 올 시즌 7월 13일 템파베이전에서 9이닝 무실점 완봉승을 거뒀던 크로셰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 역시 호투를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보스턴은 팀의 에이스 크로셰 등판 경기에서 득점 지원이 안 될 때가 많았기 때문에 저득점 투수전 구도도 대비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이 경기는 원정팀 보스턴의 근소한 우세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보스턴의 승리와 두 팀의 한 점차 승부까지 함께 추천드리겠습니다.
일곱 번째 경기는 캔자스시티 로열스와 토론토 블루제이스의 경기입니다. 홈팀 캔자스시티의 선발은 마이클 로렌젠, 원정팀 토론토의 선발은 맥스 슈어저입니다. 캔자스시티 로렌젠은 올 시즌 25경기 5승 11패, 평균 자책점 4.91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9월에 등판한 3경기에서 14.1이닝 12실점, 내리 3연패를 기록하면서 흐름이 좋지 않은 로렌젠인데, 그래서인지 직전 경기에서는 선발 투수가 아닌 불펜 구원 투수로 1이닝만 등판하면서 시즌 첫 홀드를 기록했습니다. 다만 7월 7일 애리조나전 선발승 이후 승수를 쌓지 못하고 있는 로렌젠이고, 상대는 팀 타율과 팀 안타 1위를 달리고 있는 아메리칸 리그 승률 전체 1위 토론토기 때문에 이번 경기 역시 호투를 장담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원정팀 토론토의 선발은 맥스 슈어저인데, 슈어저는 올 시즌 15경기 5승 3패, 평균 자책점 4.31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전성기가 지난 모습이지만 8월에 등판한 5경기에서 4승을 챙기면서 여전한 클래스를 보여준 슈어저입니다. 8월 3일 캔자스시티 타선을 상대로 6이닝 1실점 호투하면서 선발승을 챙겼던 슈어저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토론토는 현재 팀 타율과 팀 안타 모두 1위를 달리고 있는 만큼 슈어저에게 어느 정도 득점 지원만 해준다면 충분히 해볼 만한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이 경기는 원정팀 토론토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여덟 번째 경기는 텍사스 레인저스와 마이애미 말린스의 경기입니다. 홈팀 텍사스의 선발은 타일러 말리, 원정팀 마이애미의 선발은 젠슨 정크입니다. 텍사스 말리는 올 시즌 14경기 6승 3패, 평균 자책점 2.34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6월에 어깨 부상을 당하면서 부상자 명단에 올랐던 말린데 약 석 달 만에 이번 마이애미전 복귀전을 치르게 됐습니다. 올 시즌 부상 전까지 보여줬던 퍼포먼스는 준수했고, 특히 8번의 홈경기 등판에서 4승 1패, ERA 0.82로 상당히 강했기 때문에 홈경기 타이밍에 복귀전 일정을 잡은 것 같습니다. 텍사스는 직전 휴스턴과의 3연전을 모두 패배하면서 지구 1위 싸움에 빨간불이 들어온 상황인 만큼 이번 홈경기 총력전을 펼칠 것으로 보입니다. 원정팀 마이애미의 선발은 젠슨 정크인데, 정크는 올 시즌 19경기 6승 3패, 평균 자책점 4.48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2021년에 데뷔한 정크지만 지난 시즌까지 메이저리그에서 별다른 활약이 없었고 올 시즌 마이애미로 이적한 뒤 데뷔 이후 가장 많은 이닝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다만 7월에만 3승을 기록하면서 흐름이 좋았지만 8월 이후 등판한 경기들에서는 모두 3실점 이상씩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슬슬 다른 팀들에게 분석당하고 있는 정크기 때문에 이번 경기 역시 텍사스 타선을 실점 없이 막아내는 건 쉽지 않아 보입니다.
다만 마이애미는 직전 콜로라도와의 3연전을 깔끔하게 스윕했고 타선의 타격감이 살아나면서 최근 10경기 기준 7승 3패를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상승세를 타고 있기 때문에 타선의 힘을 바탕으로 경기를 풀어나간다면 경기를 접전 구도까지는 끌고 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경기는 홈팀 텍사스의 근소한 우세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텍사스의 승리와 두 팀의 한 점차 승부까지 함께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홉 번째 경기는 콜로라도 로키스와 LA 에인절스의 경기입니다. 홈팀 콜로라도의 선발은 브래들리 블레이락, 원정팀 에인절스의 선발은 미치 페리스입니다. 블레이락은 지난 시즌 밀워키에서 데뷔해 콜로라도로 이적한 2년차 투수고 에인절스 페리스 역시 올 시즌 갓 데뷔한 루키입니다. 블레이락은 올 시즌 타자 친화적인 홈구장 쿠어스필드 등판에서 평균 자책점 12.58, 피안타율은 3할 8푼 5리로 상당히 고전했었기 때문에 목요일 기준 팀 홈런 공동 4위를 기록 중인 에인절스 타선을 상대로 장타를 허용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에인절스 페리스는 자신의 커리어 첫 쿠어스필드 원정 등판이기 때문에 홈에서 경기력이 살아나는 콜로라도 타선을 실점 없이 막아내는 건 다소 무리가 있어 보이는 만큼 타격전 구도가 예상됩니다. 이 경기는 서로가 승리를 노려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승과 패를 추천드립니다. 10번째 경기는 휴스턴 애스트로스와 시애틀 매리너스의 경기입니다. 아메리칸 리그 서부지구 1위 자리를 놓고 치열하게 경쟁 중인 두 팀의 맞대결이 되겠습니다. 먼저 홈팀 휴스턴의 선발은 헌터 브라운인데 브라운은 올 시즌 29경기 12승 7패, 평균 자책점 2.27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데뷔 4년차 만에 팀의 에이스로 성장한 브라운인데 8월과 9월에도 1점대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 중일 정도로 최근 흐름도 좋은 상황입니다. 특히 현재 양대리그 홈런 1위를 달리고 있는 시애틀의 칼 랄리를 상대로 강했던 브라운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 이 랄리를 봉쇄할 수만 있다면 최근 타격감이 올라온 시애틀 타선을 상대로도 호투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다만 제구가 흔들리면 볼넷 허용이 있는 편이기 때문에 당일 제구 여부에 따라 경기 양상이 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원정팀 시애틀의 선발은 브라이언 우인데 우는 올 시즌 29경기 14승 7패, 평균 자책점 3.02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데뷔 3년 만에 팀의 에이스로 성장한 우고 올 시즌 올스타전에도 참가하면서 확실히 한 단계 step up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위가 좋은 투수인 만큼 탈삼진 능력이 좋은 편이지만 승부를 피하지 않는 유형이기 때문에 피홈런이 많은 편입니다. 따라서 자신에게 강했던 요르단 알바레즈와 크리스티안 워커 같은 큰 거 한 방이 있는 타자들과의 승부를 조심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시애틀은 금요일 캔자스시티전을 승리하면서 현재 휴스턴과 지구 공동 1위를 기록 중이기 때문에 휴스턴과 마찬가지로 이번 경기 총력전을 펼칠 것으로 보입니다. 이 경기는 과감하게 두 팀의 한 점차 접전 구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11번째 경기는 미네소타 트윈스와 클리블랜드 가디언스의 경기입니다. 홈팀 미네소타의 선발은 파블로 로페즈, 원정팀 클리블랜드의 선발은 파커 메식입니다. 미네소타 로페즈는 올 시즌 13경기 5승 4패, 평균 자책점 2.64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6월 초 부상을 당한 이후 얼마 전 9월 초에 복귀한 로페즈인데 복귀 후 등판한 두 경기에서 11이닝 2자책, 준수한 피칭 내용을 보여줬지만 타선의 득점 지원을 받지 못해 선발승을 챙기진 못했습니다. 게다가 클리블랜드 타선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스티븐 콴과 호세 라미레즈에게 약했던 만큼 로페즈는 이 선수들과의 승부를 각별히 조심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미네소타는 최근 타선의 타격감은 나쁘지 않은데 역시나 선발 투수와 불펜이 흔들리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 선발 팀의 에이스 로페즈가 얼만큼 이닝을 먹어주느냐가 관건이 되겠습니다. 원정팀 클리블랜드의 선발은 파커 메식인데 메식은 올 시즌 5경기 3승 0패, 평균 자책점 1.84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메식은 올 시즌 데뷔한 루키인데 성적에서 알 수 있듯이 기대 이상의 맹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체인지업이 주 무기로 알려져 있고 슬라이더와 커터까지 구사하면서 다양한 구종을 통해 타자들의 헛스윙을 유도하는 투수입니다. 5경기에 등판해 소화한 이닝이 29.1이닝일 정도로 이닝 소화력도 준수한 편이고 무엇보다 볼넷을 4개만 허용했을 정도로 소위 말하는 볼질을 잘 하지 않는 유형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 역시 자신을 처음 보는 미네소타 타선을 상대로 호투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클리블랜드는 목요일 기준으로 최근 10경기 9승 1패의 상승세를 타면서 와일드카드 경쟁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루키 메식이 무너지지 않은 선에서 버텨준다면 충분히 해볼 만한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이 경기는 과감하게 두 팀의 한 점차 승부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12번째 경기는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와 밀워키 브루어스의 경기입니다. 홈팀 세인트루이스의 선발은 소니 그레이, 원정팀 밀워키의 선발은 제이콥 미시오르스키입니다. 세인트루이스 소니 그레이는 올 시즌 30경기 13승 8패, 평균 자책점 4.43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느덧 데뷔 13년차를 맞고 있는 베테랑 소니 그레이인데 확실히 전성기가 지난 모습이지만 지난 시즌에 이어 올 시즌에도 13승을 기록하면서 제 몫을 해주고 있습니다. 올 시즌 밀워키를 상대로 3경기에 등판해 0승 1패, ERA 6.46과 더불어 피안타율 3할 1푼 7리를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밀워키 타선에 고전했었던 그레이지만 최근 두 팀이 만난 10경기 기준 한 점차 승부가 6번이나 나왔을 정도로 세인트루이스와 밀워키가 만나면 상당히 팽팽한 승부들이 많았기 때문에 베테랑 그레이가 밀워키의 젊은 타자들을 상대로 무너지지 않는 선에서 버텨준다면 세인트루이스도 기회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원정팀 밀워키의 선발은 제이콥 미시오로스키인데, 미시오로스키는 올 시즌 13경기 5승 2패, 평균 자책점 4.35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올 시즌 데뷔한 루키지만 압도적인 구위를 바탕으로 상대팀 타선에게 주눅들지 않고 공을 뿌리는 게 매력인 투수입니다. 미시오르스키의 데뷔전 상대가 다름 아닌 세인트루이스였고, 이 데뷔전에서 5이닝 무실점 호투하면서 선발승을 챙겼던 만큼 이번 경기 역시 세인트루이스를 상대로 자신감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아직까지 제구력이 완성되지 않은 루키이기 때문에 당일 제구 여부에 따라 경기 양상이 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 경기는 원정팀 밀워키의 근소한 우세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밀워키의 승리와 두 팀의 한 점차 접전 구도까지 함께 추천드리겠습니다. 13번째 경기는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와 필라델피아 필리스의 경기입니다. 홈팀 애리조나의 선발은 라인 넬슨, 원정팀 필라델피아의 선발은 타이완 워커입니다. 애리조나 넬슨은 올 시즌 31경기 7승 3패, 평균 자책점 3.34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9월에 등판한 3경기에서 18이닝 4자책, 평균 자책점 2.00으로 준수한 피칭 내용을 보여준 넬슨이지만 승운이 따라주지 않아 선발승을 챙기지 못했습니다. 올 시즌 16번의 홈경기 등판에서 5승 1패, ERA 2.51로 호성적을 거두고 있는 점은 고무적인 부분인데, 다만 필라델피아의 브라이스 하퍼에게 약했던 만큼 넬슨은 베테랑 하퍼와의 승부를 조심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애리조나는 불펜이 약한 팀인 만큼 선발 넬슨이 최대한 긴 이닝을 먹어줘야만 승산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원정팀 필라델피아의 선발은 타이완 워커인데, 워커는 올 시즌 31경기 5승 8패, 평균 자책점 4.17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9월에 등판한 3경기에서 15이닝 13실점, 피홈런 5개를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피칭 내용이 좋지 못한 워커입니다. 그래도 필라델피아는 이미 내셔널리그 동부지구 우승을 확정지은 상태라서 워커가 부담이 덜한 상태로 피칭에 임할 수 있겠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브라이스 하퍼와 브라이슨 스탓이 애리조나의 넬슨에게 강했기 때문에 이 선수들이 활약해준다면 충분히 해볼 만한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이 경기는 승 1패가 모두 보이는 경기입니다. 올마킹을 통해 지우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14번째 경기는 LA 다저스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경기입니다. 홈팀 다저스의 선발은 클레이튼 커쇼, 원정팀 샌프란시스코의 선발은 로비 레이입니다. 다저스 커쇼는 올 시즌 20경기 10승 2패, 평균 자책점 3.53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적에서 알 수 있듯이 올 시즌 나이를 잊은 듯한 맹활약을 펼치고 있는 커쇼인데 8월에 등판한 5경기에서 5전 전승, ERA 1.88을 기록하면서 절정의 경기력을 보여줬지만 9월 들어서는 흐름이 주춤하고 있습니다. 9월에 등판한 3경기에서 패전 없이 1승을 기록 중이지만 13.2이닝을 투구한 동안 10실점, ERA 6.59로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직전 샌프란시스코 원정 등판에서도 3이닝 동안 피안타 5개와 볼넷 4개를 허용하면서 4실점, 조기 강판됐었던 만큼 확실히 9월 들어 부침이 있어 보이는 베테랑 커쇼입니다. 다만 올 시즌 9번의 홈경기 등판에서 5승 0패를 기록 중인 커쇼고 최근 다저스 타선의 타격감이 좋기 때문에 커쇼가 무너지지 않는 선에서 버텨준다면 홈에서 충분히 해볼 만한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영상을 제작하는 금요일 새벽에 커쇼가 이번 경기를 끝으로 현역 은퇴를 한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커쇼의 야구 인생 대장정을 마무리하는 경기인 만큼 다저스 타선의 집중력도 남다를 것으로 보입니다. 원정팀 샌프란시스코의 선발은 로비 레이인데 레이는 올 시즌 31경기 11승 7패, 평균 자책점 3.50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부상으로 23년과 24년 시즌을 제대로 뛰지 못했던 레이인데 올 시즌 성공적인 복귀 시즌을 치르고 있습니다. 다만 7월 말부터 피칭 내용이 흔들리고 있고 특히 제구가 안되는 날에는 볼넷을 다수 허용하면서 자멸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이번 경기 역시 제구가 관건이 되겠습니다. 직전 9월 15일 다저스전 등판에서도 4이닝 동안 피안타 6개, 볼넷을 4개나 허용하면서 5실점 패전을 기록했었던 만큼 레이는 이번 경기 볼넷을 얼만큼 허용하지 않느냐가 관건이 되겠습니다. 이 경기는 홈팀 LA 다저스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이것으로 1등 상금이 3번 이월된 야구토토 승1패 73회차 분석 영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